어, 백수정 기다란 포인트인데요. 백수정 포인트로도 쓸 수 있고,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크기가 적당해서 힐링 완드로도 쓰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투명도는 굉장히 좋고요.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 지금 까만 바탕에서는 얘가 지금 뿌옇게 나오는데 뿌옇지 않습니다. 투명해요. 투명하고 여기 보면 이제 요 밑부분에 얘는 어 이렇게 여기 깨진 거는 아니고 밑부분에 manifestation처럼 어, 요 부분이 보이죠? 여기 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얘는 번호가 구십칠 번이고요. 그 다음에 얘는 구십팔 번. 얘도 뿌옇지 않습니다. 화면에서만 뿌옇게 보이는 거예요. 투명한데 여기 검은 바탕에서 보면 약간의 그 흰색 점 같은 거 보이죠? 구십구 번 투명합니다. 약간의 무슨 갈매기 날개 같은 그런 것들이 보이네요. 백 번 길, 얄팍하게 깁니다. 일 번, 이 번, 어, 얘네들이 세워놓을 수 있습니다. 근데 어, 사이즈에 비해서 밑면이 작기 때문에, 길쭉한 스타일이기 때문에 조금 뭐라 그럴까, 안정성은 없지요. 안정성은 없지만 그런대로 세워놓을 수도 있고요. 근데 그것보다는 갖고 다니시면서 이렇게 핸드스톤 용도, 이렇게 지압 용도, 뭐 그런 용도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굉장히 투명해서 이쁩니다.